사도 바울은 자신이 개척 전도를 개척교회죠. 개척교회에 관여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너희는 우리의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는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이 참 은혜스러운 말입니다. 그 은혜를 함께 받아보자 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 우리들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들의 모습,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설명하는 설명서, 편지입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다시 초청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바울은 갑자기 추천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바울은 다른 사도처럼 그리스도의 12 제자가 아니라서 공의가 없다라는 사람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너무나 연약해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도 인간적으로 판단할 때는 은혜스럽지 않는 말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이면춘 목사는, 이면춘 목사를 자기로 이야기하면 안 되지만 이상하지만 다른 목사 얘기할 때, 목사님 얘기할 때 그 목사님은 설교는 좋지만 목소리 안 좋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 목사님은 찬양 잘하는데 설교가 하나도 안 된다 뭐 이런, 우리는 너무나 가볍게 사람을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막 인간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거 잘못된다 그런 이야기는 오늘 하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바울은 공의가 없다. 다른 사도처럼 처음부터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는 예수님 믿는 자를 핍박했던 스테파노 집사를 죽였던 사람이다. 그런 거 있기 때문에 바울을 예수님의 제자다, 사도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계속 고민했고 마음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것을 생각하면서 예루살렘 본부교회에 추천서 그런 것이 필요하냐고 얘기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이유가 있는 거예요. 2절 말씀 보십시오. 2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섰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여 형제자매여 당신들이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서 있다. 그 뭡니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구원받고 지금 형제자매가 되었다, 성도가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옛날에는 아니었지만 진짜 지금 사도가 되는 것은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사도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쓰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섰다라는 것을, 쓰셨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구원은 봤으니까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는 진짜 목사, 진짜 교사, 진짜 그 전도사, 그거를 여러분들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 목사와 전도사와 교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영혼이 구원받고 있는지 그것만 보면 돼요. 다른 것은 판단 기준 아닙니다. 요즘에 우리나라는 이런 이상한 반응했다, 이런 이상한 정치 입장에 있다 해갖고 이단이다, 잘못되다, 서로 비판하고 있는데 다 우리들은 죄가 있고 연약함이 있는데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입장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판단해야 되는 것은 진짜 하나님이 쓰시고 계시는지, 예수님이 쓰시고 계시는 분인지 그거를 판단해야 되고, 또 마지막은요, 진짜 예수님이 나를 쓰시고 계시는지 그거를 제일 마지막으로 그리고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예수님 판단합니다. 진짜로 예수님은 나를 쓰시고 계시는지, 나는 진짜 예수님 믿는 성도인지, 나는 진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제자인지, 그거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는 진짜입니까? 진짜예요. 가짜 계십니까 여기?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자기 자신 제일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얘기하면서 3절 메인 포인트입니다. 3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얘기하는 것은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를 예수님이 쓰셔서 나타난 구원받은 형제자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형제자매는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다라는 그거를 설명하는 그런 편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제가 이 설교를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것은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기에 모여 계시는 예수님을 믿고 아까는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그런 그 농담처럼 물어보시면 그거 다 잊어버리시고 예수님을 믿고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은 다 그리스도의 편지다라는 것입니다. 다 그리스도의 편지예요. 형제자매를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다 알 수 있는 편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시고 단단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살아가시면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거예요. 연약한 부분도 잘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보고 싶은 부분도 있지만 우리는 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설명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 우리로 말미암아라고 했어요. 나는 그냥 예수님을 쓰시는 사도로 쓰시는 분이고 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해주셨던 것이다, 해주셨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 같은 존재임을 말하고 있다. 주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우리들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오늘부터 어떤 상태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라 라고 연약할 때도 강할 때도 그렇게 살아가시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잘 되고 있을 때만 나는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잘 안 될 때는 그냥 그거 아니에요. 오히려 잘 안 될 때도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먼저 은혜 받는 사람은 먼저 우리입니다. 우리 자신이에요. 이상한 생각, 나는 왜 그러지, 이런 것이 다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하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음속에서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만 생각해도 너무나 시원합니다. 마음속에. 그래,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야. 그렇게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변화가 일어나고 축복이 있고 또 예수님처럼 변화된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3절 후반 부분 보니까 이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야, 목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옥으로 쓴 것이다. 그리스도의 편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그렇게 되었다. 그리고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된 것은 성령님의 우리 마음을 바꿔주셔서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에 또 그리스도의 편지를 쓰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는 많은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포기 안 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셔서 계속 예수님 믿으라고 얘기해주는 사람들, 그런 그리스도의 편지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다음에는, 그리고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돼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자, 모든 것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 써 있는 것처럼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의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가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냄새라고 써 있는데 옛날에는 그리스도의 향기, 요즘에 성경책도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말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의 편지된 우리들은 어디 가도 어디든지 예수님을 알 수 있는 향기, 냄새가 난다. 좋은 냄새예요. 좋은 냄새가 나는 존재로 성령님이 바꿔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시는 모든 형제들, 크고 작고 힘이 있고 힘이 없고 그런 거 상관없이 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변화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일주일 동안, 그리고 계속해서 아침마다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 성령님이 그렇게 바꿔주셨다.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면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 형제자매를 통해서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것이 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거를 믿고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사랑 형제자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